여보세요?
입니다.
반갑습니다. 몇 살이세요?
저 31살이에요.
어떻게 제가 왜 마음에 드셨어요?
어떻게 마음에 들었냐고요?
제가 왜 마음에 드냐고요? 제가 왜 좋으시냐고요?
그냥 그 자체가 좋은데.
아, 미치겠다. 우리 애칭 정해볼까요? 애칭 정하자고요.
뭘로 하고 싶은데요?
저 뭘로 부르고 싶어요?
그럼 그냥 쥐야라고 해야 되나? 어떻게 할까요?
주야라니! 야, 에이주라니 나가. 아, 시끄러 너. 아, 죄송해요. 제가 살짝 자아분열이 있어서. 왜 살린 거야? 아, 나는 우리 자기를 고니곤이라고 부르고 싶어. 고니곤!
어, 이 친구.
<laughs> 고니곤!
어, 왜 불러요? 음.
<laughs> 야, 총 찾지 마, 야. 총 이상해요. 대한민국 총기 소집 하시면 안 돼요. 조용해주세요, 여러분들. 아, 나 총 있는데. 사랑의 총알 빵빵!
Don't even worry about it.
어, 고니곤, 나 시청자들이 나한테 자꾸 뭐라 하는데 혼내줘. 알겠어요, 고니군. 우리 그럼 다음 데이트 때 만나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고1입니다.
고1이에요? 저 진짜 몇 살이에요? 17살이야?
예, 예.
17살이면 26 빼기 어머, 9살 차이야?
어머,
아, 저런. 저랑 결혼하시면 제가 죽는 걸 보고 가시겠어요.
꽃 몇 개 놔두고 갈게요.
아, 고마워요. 혹시 지방 사시나 봐요.
예, 예.
어디 뭐 경상도 쪽 사시나 봐요.
대구입니다.
대구요? 오. 아, 근데 대구에 예쁜 여자가 많은데 굳이 저랑 데이트하고 싶으신 이유가 뭘까요?
더 이쁘시니까.
아, 미치겠다.
저기 지금 채팅창 보고 있는데 고쳐놨는데요.
아, 뭘 곱창이나. 저는 나쁜 말 하는 사람 싫어요. 좋은 말 하지 말아요. 희주랑 약속해요. 아니, 뭔 소리예요? 뭘 백성들이 힘들어하다니 무슨 제가 이렇게 애교를 부리는데.
정답입니다.
그럼 저의 장점 하나부터 10까지 다 말해주세요. 듣고 싶어. 우기 입에서 나오는 나의 장점. 너의 목소리로.
얼굴이 이쁘며, 눈이 이쁘고,
응? 응?
입술이 아주, 빨갛고,
응?
아이씨.
야! 너 뭐하니? 왜 그러니? 뭐 힘든 일 있어?
<laughs>
야, 계속 해줘요. 야, 하나부터 10까지 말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?
예.
예?
저는 찬욱 씨를 만나지 않겠습니다.
아유, 다시 할게요, 그러면.
네, 다시 해봐요. 마지막 기회예요. 저 지금 조금 많이 였잖아요.
옷 입는 핏이 이쁘며, 몸매가 좋으며, 뭐, 키가 뭐 작고,
네. 네? 나 키 큰데?
아니, 키가 크고 하겠습니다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뭐가요?
그냥 막 말하시는 거, 입 벌린 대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.
그래도 입이 벌리는 게 낫잖아.
<laughs>
안 벌려지는 것보다 낫죠.
아, 됐어요. 끊어요.
당신의 밥에서 A입니다.
아이, 미친 새끼가 이거 돌았네, 이거. 저는 나쁜 말 하는 사람 싫어요. 안녕하세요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15살이요.
왜 자꾸 연령대가 낮아지는 건지 모르겠네. 저랑 11살 차이 나시거든요, 지금. 어머니한테 11살 많은 여자친구 소개시켜줄 수 있어요?
어, 잠깐만요.
야!
아니, 잠깐만요.
야! 내가 창피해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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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야!
아, 당연히 소개 가능하죠.
야, 이 질문. <laughs> 알겠어요. 누나랑 그럼 손잡고 데이트도 할 수 있어요?
잠깐만요. 잠깐만요.
이런 씨. 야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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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갈 수는 있는데 손 잡는 건 조금.
죽고 싶니? 지금 우리 사귀는 사이잖아. 우리 지금 데이트하는 거라고.
네.
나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?
사랑해요.
사랑해요. 뽀뽀도 해주세요. 쪽쪽.
어, 쪽팔려.
뭐? 네가 왜 쪽팔려? 쪽팔리면 내가 쪽팔려야지.
아니,
리에트님 들어오세요? 아니, 사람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 왜 다 나랑 통화를 안 하려? 맞다. 자기야.
어?
자기 나 삐졌어.
어.
어?
조용히 해봐. 조용히 해봐. 롤린 봐야 돼.
아, 자기야.
왜?
나야 브레이브걸스야?
아, 바로 씨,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. 모자란 건 채워서 갈게.
야, 자기야.
왜?
자기야, 내 장점 말해줘. 내가 어디가 좋아?
조용히 해봐. 이거 좀 보고.
아이씨. 자기야, 나 서운해.
아니, 오늘 꼬국자를 못 봤어. 조용히 해봐.
자기야.
왜?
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내가 제일 좋다고 했잖아.
내가 약 처먹었을 때.
아, 미친 새끼야. 진짜 약 먹었니?
아니, 아니, 이거 내가 술 취해거나 약 처먹었을 때 그런 거지. 내가 정신이 나간 거지, 이거.
자기야, 지금 나랑 사귀는 거 후회하는 거야?
뭐 살짝, 아니야, 아니야.
야, 자기야.
그런 건 아니야.
지금 살짝이라고 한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살짝이라니까. 귓밥이 많이 꼈네.
아,
아, 조용히 해봐. 보급 잡아야 돼, 지금.
<laughs>
라이브 올라왔단 말이야, 오늘.
자기야, 그럴 거면 나랑 왜 사겨?
왜? 어?
그럴 거면 나랑 왜 사귀냐고.
아, 내가 유점을 못 만나니까 일단, 아니야.
야! 너 나 보급형이야?
어? 아니, 보급형이지. 보급형으로 비빌 수가 있어? 아니야.
야! <laughs>
어?
됐어, 우리 이제 헤어져.
아, 그래, 고마워. 아니야.
야! 자기야.
왜요?
그냥 나가 죽어.
아, 고맙네. 감사합니다.
네?
이거 해봐요.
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를 만나. 원정상이야?
안녕하세요.
자기야.
왜 그래?
뭘 왜 그래야?
아니, 왜 다짜고짜 왜 자기야야?
아, 지금 전화데이트 컨셉이라고.
아, 그렇구나.
자기야. 데이트 폭력이라니. 나가, 너네. 나가. 그딴 말 짓거릴 거면 그냥 숨을 쉬지 말고 살고. 자기야, 미안해.
왜 화났어?
아니, 자꾸 시청자들이 나쁜 말 하니까 이제 속상해.
죽일까?
어? 자기야, 아, 시청자들 죽여준다고?
아, 시청자
응, 역시 자기는 내 편이야. 힝힝.
방금 속 안 좋았어.
자기 내 사랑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보다, 맞지?
뭔가 이거 지금 취할 것 같아. 행복해, 행복해.
아, 행복해?
취할 것 같아.
자기는 내가 어디가 좋아? 하나부터 열까지 자기 입에서 나오는 거 듣고 싶어.
곁담?
너는 곁담 보고 여자를 사귀니? 너는 뭐 사이코패스야? 너는 뭐 취향이 그따구니?
아니, 뭐 더 얘기할 게 있나?
아,
어디가 좋아서 사귀는 게 아니라 사람 자체가 좋으니까.
그래. 근데 자기 요즘 진자림? 걔? 걔랑 자주 뭐 비즈니스인 건 알겠는데 걔랑 자주 뭐 찍더라고. 진자림이 예뻐? 내가 예뻐?
아, 당연히 진자림이 더 이쁘지.
응. 와! 야, 나갔어, 이 새끼. 이 새끼 런했네. 이 싸가지 없는 놈 새끼가.